자, 마지막 인사이더. 아, 네. 지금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이번에는 인사이더라는 게임인데요. 이건 간단합니다. 자, 만약에 이제 4명이 게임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렇게 4명이 게임할 때는 4명부터 8명까지 할 수 있는데요. 일반인들을 빼고 이렇게 인사이더, 이렇게 이제 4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뒤집어서 막 섞어요. 그 다음에 그냥 편의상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마스터가 있습니다. 마스터는 공개합니다. 그리고 마스터가 이렇게 해서 짜잔 하고 펼쳐봅니다. 아, 그러면 야, 짠 듯이 보드게임이에요. 네, 4번이 이제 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드게임이라는 요 정답을 가지고 마스터가 이제 예 아니면 아니오로만 대답을 해야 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은 맞춰야 돼요. 근데 이제 마스터가 모두 눈을 감으세요 한 다음에 마스터가 일어나서 이렇게 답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나서 마스터 눈을 감았습니다. 자, 다음에 인사이더 일어나서 답을 확인하세요. 그러면 요 인사이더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쓱 일어나 가지고 여기 있는 카드를 보면서 답을 확인합니다. 답을 확인했죠. 그리고 나면 마스터가 자, 이제 인사이더 눈 감으세요. 다시 마스터가 일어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이제 정답이 이건데 정답을 가리고 이렇게 놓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마스터 이제 덮어놨어요. 마스터 덮어놨죠. 자, 그러면 bluffing 게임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추리 게임인데요. 추리 게임도 있고 bluffing도 있어요. 자, 이렇게 덮어놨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3명의 플레이어들이 이제 이렇게 모래시계를 뒤집어 놓고 이제 여기 있는 그 마스터한테 계속 물어봅니다. 질문을 계속하는 거예요. 마피아 게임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 타빌라의 늑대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질문을 해요. 계속 질문을 해서 그거는 뭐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마스터가 아니요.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 돌아가면서 막 질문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뭔가 하면 인사이더 내부자는 정답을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정답을 알고 있으면서 모른 척 해야 되고요. 모른 척 하면서 계속 힌트를 막 흘려줘야 됩니다. 인사이더도 이 정답을 맞추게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정답을 맞춰야만 내부자가 이기기 때문이죠. 내부자는 뭐죠? 내부의 정보를 어떻게든 계속 흘려주는 사람이죠. 그래서 네. 그 다음에 또 뭐죠? 사람이 쓰는 거죠? 이렇게 물어봤더니 네, 사람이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막 질문들을 막 던집니다. 근데 이제 인사이더는 막 답답하죠. 아, 이거 맞추게 해야 되는데, 맞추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인사이더가 정답을 뭔가 아주 가까운 힌트를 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일반인들이 갑자기 장님이 코끼리 다리 잡는 식으로 갑자기 뭔가를 확 짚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럿이 모여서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여럿이 모여서 하는 거야? 여럿이 모여서? 여럿이 모여서. 캠핑! 아, 네, 아닙니다. 여럿이 모여서 하는 거야? 뭐 축구? 아닙니다. 여럿이 모여서. 실내에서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실내에서 여럿이 하는 거야. 실내에서 여럿이 하는 술래잡기! 네, 아닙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마스터는 계속 대답을 예 아니면 아니요. 애매할 때는 애매해요 라고 말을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게임을 해봤더니. 자, 그래서 예, 아니요, 애매해요 이렇게 이제 대답을 해주면서 계속 이제 이야기를 진행합니다. 인사이더는 아무튼 이 시간이 다 떨어질 때까지 정답을 못 맞추면 인사이더도 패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사이더는 어떤 방식으로든 이 정답을 알려줘야 됩니다. 지금 정답은 뭐였죠? 정답은 보드게임이었잖아요. 네, 정답은 보드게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인사이더 정체가 나중에 인사이더 정체를 밝히는 것이 이 게임의 묘미예요. 마지막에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게임을 하다가 여기 있는 사람이 실내에서 하는 건데 실내에서 앉아서 하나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대체로 앉아서 합니다. 자꾸 이제 힌트가 막 나오죠. 앉아서 한다? 앉아서 여러 명이 한다? 앉아서 여러 명이 한다? 뭐 컴퓨터! <laughs> 뭐 아니면 플스! 아닙니다. 닌텐도 DS! 뭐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진행되다가 누군가가 보드게임을 맞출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인사이더가 적당한, 아주 들키지 않을 만한 적당한 순간에 보드게임이라고 이제 맞춰버릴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맞춰버리죠. 딱 맞추는 순간, 네, 보드게임 정답입니다. 네, 보드게임 정답 맞습니다. 라고 이제 정답을 공개해주고요. 자, 그러고 나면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러고 나면 이제 시계, 이 모래시계가 다시 돌아갑니다. 모래시계가 이렇게 돌아가고요. 자, 이제는 이 안에서 인사이더가 누군지를 투표를 통해서 인사이더를 색출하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는 이제 맞추는 경기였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인사이더가 누군지를 색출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자, 마스터도 인사이더가 누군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마스터도 눈을 감고 있을 때 인사이더가 정답을 확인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마스터도 인사이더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 마스터도 이제 같이 가세해서 아까 보니까 아까 여기 있는 플레이어가 너무 좀 갑자기 확 좁혀지는 룰을 갑자기 뭔가를 이야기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막 이렇게 이제 서로 이야기를 막 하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토론을 해서 인사이더가 누군지를 이제 투표를 통해서 결정을 하는데요. 네, 두 가지라는 거 맞습니다. 투표를 통해서 결정하는데 제일 먼저 투표는 누가 하냐면 일단 정답을 맞춘 사람부터 투표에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보드게임이라고 정답을 맞췄어요. 그럼 이제 이 사람은 나는 진짜 일반인이다. 내가 아까 그 어떤 힌트, 나도 깜짝 놀랐는데 어떤 두 가지 힌트가 나와서 나는 그 다음 힌트로 뭔가를 이야기했더니 그게 굉장히 정확하게 근접이 된 것일 뿐이지 나는 내부자가 아니다 라고 막 항변을 합니다. 그럼 이 사람이 인사이더 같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서로 세 명이 서로 이제 투표를 합니다. 손을 들고, 자, 하나, 뭐 서로 이제 막 토론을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고 손을 들어서 이제 투표를 합니다. 이 사람이 인사이더인 것 같아. 이 세 명 중에 인사이더는 어떻게든 아닌 척하면서 막 몰고 가겠죠. 예, 사실은 이 사람이 인사이더인데 막 몰고 가겠죠. 막 몰고 가서 아, 아까부터 이 사람 되게 이상했어요. 그리고 아까 세 번째 힌트는 굉장히 치명적이었어요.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인사이더 맞습니다. 서로 막 이렇게 토론을 하다가 세 명 중에 두 명이 이 사람 인사이더가 맞는 것 같다라고 몰렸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3분의 2가 이 사람을 인사이더로 지목했습니다. 그 순간 이 사람은 자기의 정체를 공개해야 되고요. 만약에 3명이 이제 거수로 결정을 했는데 과반수 이하다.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빠지고요. 다른 사람으로 넘어가는데 지금 3분의 2가 이 사람을 지목했다. 그러면 이제 자기 정체를 공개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짠. 아, 일반인이었어요. 이렇게 공개되는 순간 누구 승리? 인사이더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엉뚱한 사람이 지목이 돼가지고 이렇게 일반인이 내부자로 몰렸어요. 그러면 인사이더의 승리. 만약에 마스터를 포함해서 나머지 3명이 아무래도 이 사람이 이상해. 아까 정답도 맞췄어. 그리고 결정적인 힌트도 막 주던데? 라고 해서 3명이 모두 이 사람을 가리켰는데 짜잔, 인사이더가 맞았습니다. 그러면 인사이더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의 승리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인사이더가 승리하느냐 아니면 나머지 모두가 승리하느냐를 가리는 그런 일종의 그 추리, deduction 게임과 그리고 누군지를 맞춰야 되는데 서로 막 아니라고 하는, 맞는데 아니라 그러고 맞는데 아니라 그러고 서로 그런 약간의 bluffing 요소도 같이 있는 그런 인사이더라는 게임이 되겠습니다.